뭐 십일월 십일일에 씨씨 나인 프로가 나온다고? 아, 이거 빼빼로를 사야 되나 씨씨 나인 프로를 사야 되나? 근데 이거 살 바엔 뜨끈한 국밥 든든하게 먹고 말지. 안녕하세요, 리뷰하는 고삼입니다. 삼성의 갤럭시 에스 일레븐에 일억 화소의 카메라가 들어갈 것이라는 루머가 얼마 전부터 돌고 있는 가운데 샤오미가 씨씨 나인 프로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샤오미 폰에서 가장 대두되는 것은 카메라인데요. 무려 일억 팔백만 화소의 카메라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후면에 카메라가 다섯 개인 펜타 카메라인데 일억 팔백만 화소, 천이백만 화소 일반 카메라, 팔백만 화소 망원 카메라, 이천만 화소의 초광각 카메라와 접사 카메라로 구성되어 있고 전면은 삼천이백만 화소 카메라가 들어있습니다. 프로세서는 퀄컴 스냅드래곤 칠삼공지를 탑재하였고 디스플레이는 물방울 노치 디자인의 육 점 사칠 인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이고 해상도는 풀 에이치디 플러스입니다. 배터리는 오천이백육십 밀리암페어이고 삼십 와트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기본 모델은 육 기가 램에 백이십팔 기가 저장 공간으로 약 사십육만 원부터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번 씨씨 나인 프로는 후면이 펜타 카메라인 것이 특징적이고 특히 삼성이 개발한 백팔 메가픽셀 아이소셀 브라이트를 탑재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카메라의 경우 일반적인 카메라 크기와 비교했을 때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이번에 이 카메라가 차기 삼성의 갤럭시 에스 일레븐에 탑재될 것인가에 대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후면의 카메라들은 광학 오 배 줌, 하이브리드 십 배 줌, 디지털 오십 배 줌이 가능하고 샤오미에서 제공하는 사진들을 보면 순서대로 일반, 그리고 이 배 줌, 그리고 오 배 줌, 그리고 십 배 줌이고요. 그리고 일반, 그리고 이 배 줌, 오 배 줌, 십 배 줌, 오십 배 줌입니다. 제가 카메라 전문가가 아니라서 사진 전문가도 아니고 그래서 뭔가 평가를 하기는 좀 그렇지만 뭔가 줌 하나는 뭔가 좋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십일월 십일일 중국 출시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번 샤오미 제품은 프로세서에 조금 아쉬움이 들기는 하나 나머지 부분들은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억 화소의 카메라가 궁금하신 분들이 아마 많이 구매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지금까지 리뷰하는 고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